그게 이제 신앙독이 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8월은 팔팔한 달이었습니다. 제주도 우리 합동측 총회 선교센터 그 소낙비 폭우 속에 착공 예배를 드렸습니다. 거기에 제가 시낭독을 했고, 그리고 그 이틀 후에는 일본의 도쿄 부근 지바현 거기서 기도의 집 바닷가에 그 아주 문화시설이 이제 짓고 있습니다. 그곳에서 시낭독을 해서 아주 큰 환호를 받았습니다. 그 주일날 설교를 하고 돌아왔습니다. 이것은 예고편의 얘기고 아주 혁명적인 일이 일어납니다. 앞으로 뭐냐면 그동안에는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수학여행을 가면은 절간을 갔어요. 경주 불국사 석굴암. 그런데 이제 기독교 순례길이 생겼어요. 영락교회에서 통합된 한국 순례길 출범 예배를 드렸습니다. 현재 한 두 달 정도 됐네요. 그게 이사장을 이제 우리 샘병원 우리 동생 박상은 박사가 맡아서 제가 거기에서 신앙독을 하고 출범을 했는데, 이제는 불국사를 안 가도 돼요. 석굴암을 안 가도 돼요. 미션스쿨에서는 한국 기독교 순례길을 가면 돼요. 그래서 문중경 전도사 여러분 잘 아시죠? 손양원 목사님, 여러 그 순례길이 있어요. 통합된 순례길이 출범하게 되었습니다. 끝.
제가 음악을 하다가 보니까는 크고 작은 세계를 많이 다니게 됐는데 전 세계를 다니면서 보니까 국가와 민족을 불문하고 사람이라면 공통된 특징이 있다는 것을 한 가지 발견을 했습니다. 미국, 유럽, 일본 등 선진국가, 아프리카, 동남아, 남미 사람들도 자기 말하기를 굉장히 좋아한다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자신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분야가 있지만 듣는 사람들은 별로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말을 알집으로 압축하여 간단 명료하게 전달하고 특히 자랑이나 홍보하는 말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는 사람이 성경이 말하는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예레미야 9장 23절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얼마나 사람들이 자기 말을 넘치도록 하기에 성경 여러 곳에서 말을 많이 하지 않도록 권면하였습니다. 전도서 6장 11절에서는 말이 많으면 빈말이 많아진다. 많은 말이 사람에게 무슨 도움을 주는가, 이렇게까지 강하게 말씀하였습니다. 평소에 말을 아끼고 설교가 간결하고 깊이가 있기로 소문이 자자한 내수동교회 박이천 원로 목사는 교단을 초월하여 누구나 존경하는 목사입니다. 바울 사도는 고린도후서 1장 14절에서 우리 주 예수의 날에 너희가 우리의 자랑이 되고 너희가 우리의 자랑이 되고 우리가 너희의 자랑이 되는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교수와 학생, 교수와 교수, 학생과 학생, 우리 서로가 서로에게 자랑인 국제신학, 국제학술원 개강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아멘. 이게 기록하는 분이 한 분도 없어. 이런 머리가 너무 좋은 것에 대해서 축하합니다. 다 입력됐죠? 예? 그리고 생활 가운데 잘 바뀐 못을 이제 활용을 해야 된단 말이죠. 이제 축사 3번 남았습니다. 우리 국제 신학 교수도 하시고 지스텝 상임 총재이신 김영자 목사님, 국제신학 신대원 우리 신학 박사이신 조은태 박사님, 또 세부장 고문 되시는 김세천 목사님께서 차례로 등단하셔서 축사 말씀 계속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감사드립니다.